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하향 조정됐죠. 학부모님들은 아이들 등교 방식에 대한 관심이 제일 클 텐데요. 경북교육청 중등교육과 이윤화 장학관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다음 주부터 등교 방식에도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전교생 매일 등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경북은 어떻게 됩니까?
예, 저희 청도 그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 조정에 따라서 다음 주부터 과대 학교를 제외하고 그 모든 초, 중, 고등학교가 매일 등교가 가능할 수 있도록 안내 공문을 냈습니다.
네, 일단 기본적인 방침은 전교생 매일 등교군요.
예, 저희들 이제 그 초중고에 과대 학교를 제외하고 이제 모든 학교들이 등교 수업을 통해서 그동안 이제 올해의 학사 일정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저희들도 그 안내를 하였는데 또 여러 가지 또 우려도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그 강화된 방역 계획이라든가 또는 그 지역이랑 또 학교의 상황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그 지역의 방역 당국과 협의 후에 매일 등교가 할 수 있도록 기본 방향을 그 안내를 했습니다.
네, 조금 우려되는 부분도 있다는 말씀 해주셨는데요. 현장에서도 1단계로 완화된 지 일주일 만에 전교생 등교가 가능할까? 아직 좀 이르지 않느냐 우려의 목소리도 많거든요.
그 저희들이 1학기 때 1단계일 때도 경북의 그 특성상 사실은 과밀학급은 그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저희들이 소규모 학교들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소규모 학교들은 또 전교생이 매일 등교를 해야 급식이라든가 기타 등등의 그 학교의 그 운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제까지 또 그 장기간 신규 확진자가 학교에서 또 발생을 하지 않았고 다행히 그래서 저희도 조심스럽게 지금 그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매일 등교를 하더라도 혹시나 밀접 접촉자가 주변에 있거나 하면 학교는 바로 그 원격 수업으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자율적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방향을 저희들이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
네, 교육당국도 이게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학년별, 지역별로 원격 수업이나 등교 수업을 원하는 목소리가 다 다를 텐데요. 어떻습니까?
예. 저희들이 그동안 원격 수업이 장기화되면서 이 교육 격차라든가 또는 이제 돌봄 부담 이런 등의 이유로 학부모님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지역 사회에서 요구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 이번에 등교 방침 중에 초등학교 1, 2학년은 모든 학교가 매일 등교를 할 수 있도록 권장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게 매일 등교의 기본 방향 아래 학교는 여건에 따라서 아마 탄력적으로 학사 운영을 할 수 있으리라 기대가 되고, 이런 전체적인 저희들도 이번 주가 협의 주간이기 때문에 아마 내일쯤 되면 전체적인 학교의 등교 상황이 통계가 집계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럼 이 전교생 매일 등교에 따라서 방역 대책도 좀 강화할 필요가 있을 텐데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요?
예, 저희들이 밀집도 조정에 따라서 이 방역 조치, 당연히 강화된 방역 조치가 해당 부서에서 학교로 안내가 되었고, 그에 따른 또 방역 인력도 추가로 확보할 수 있도록 해당 부서에서 학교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올해 원격 수업 등으로 학력 저하에 대한 걱정도 큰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 마련하고 있는 대책이 있다든지 하면 한 말씀 해주시죠.
저희들은 기본적으로 원격 수업 내실화를 위한 여러 가지 자료들이나 또 역량 강화 연수를 통해서 학교를 지원하고 있고, 특히 저희 교육청에서는 스스로 학업 성취 인증제를 지금 시행을 합니다. 이게 초등학교 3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 학생들에게 스스로 이 온라인 평가 시스템을 통해서 교과의 성취 기준을 본인이 도전할 수 있도록 했는 그 프로그램인데, 이게 이번 주에 개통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학생들이 학교 급에 따른 교과별 성취 기준을 스스로 거기에 들어가서 자율평가라든가 단원평가를 통해서 도달 수준을 평가를 할 수 있겠죠. 그런 등이 아마 그동안 원격 수업으로 인한 또 아이들의 어떻게 생각하면 학업 결손에 대한 또 좋은 또 지원 시스템이 되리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이윤화 경북교육청 중등교육과 장학관 통해서 다음 주 전교생 매일 등교 방침과 관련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.